야, 조용히 안 해? 조용히 안 해? 조용히 안 해? 조용히 해! 조용히 해! 안 한다?
왜 이래, 왜 이래.
왜?
오늘 제 팬들 많이 와주셨군요.
왜? 조용히 안 해? 야! 합주기 해줍시다!
아, 별로 안 하다.
조용히 안 해? 아, 죄송해요. 오빠, 여기는 오, 이거 오빠 팬들 아니고요.
왜, 왜, 왜.
우리 오스카 오빠 팬클럽이에요. 아니에요. 조용히 안 해? 니들 팬들 맞추게? 조용히 안 해?
아, 잠깐, 궁금한 게 있어.
조용히 해.
오, 오스카가 누구야?
오스카! 오스카 오빠요! 지금 한창 잘 나가는 오스카 오빠. 오스카 오빠를 사랑해요! 스카 스카! 뭐 알고 하고 아니, 죄송해요. 뭐야?
근데
누구야?
야, 누구야?
뭐? 투펜 오빠 아니야. 뭐라고 뭐라고? 투펜 오빠.
아, 니쿤. 아, 옷 찢는 폐경.
아니야.
누구냐 너?
조금 앞으로.
준호 오빠 아니야, 준호 오빠. 알아 알아. 오빠, 근데요, 오빠 착각하, 착각하지 말아요. 여기는 저희 우리 오스카 오빠 팬클럽이에요.
맞아.
니네 조용히 안 해? 우리 오스카
나가 아니래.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내가 봐도 분명히 내 팬이야.
아니에요, 아니에요.
확실해?
왜?
자, 테스트 한번 해볼까?
무슨 테스트인데?
내 입술은 맛있어. 입술은 맛있어.
야! 야! 잠깐만. 오스카 오빠 먼저, 오스카 오빠 먼저, 오스카 오빠 몇 점?
조금 앞으로.
삼 점? 야, 오스카 오빠 삼 점? 삼 점 말도 몇 점? 얘네들 맞추게? 아니, 근데 오스, 오스카 오빠보다 오빠가 좀, 아니, 총알 앞으로 나와.
맞지?
있잖아. 오빠 멋있는 건 맞는데요.
아, 맞아.
멋있긴 한데요. 그래도 우리 오스카 오빠가 멋있고 그 다음에 또 우리 오스카 오빠 연기도 잘해요.
연기? 야, 나도 잘해.
오빠 연기 못하, 오빠 연기 못하잖아요.
나 영화 나왔어. 개봉 안 했어.
뭔 소리야, 뭐야?
그래, 아니야. 아, 이제 곧 나와, 이제 곧 나와.
개봉 안 한 영화를 무슨 소리 하는 거예요?
시월 달에 나와.
연기 무슨 연기 할 줄도 모르면서
이 아이들 또 뭘 모르네.
연기 할 줄 모르나 봐요.
너희들 내가 연기 보여줘?
네. 뭘 보여줘봐.
근데 너희들이 봐도 정말 이해 못할 고차원적인 연기.
무슨 소리야? 우리 다 알아요.
잘 봐야 돼.
뭐예요?
보여준다.
예.
네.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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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그게 뭐예요?
발연기.
뭐야? 오빠 너무 재밌다. 오빠 발연기 너무 재밌다. 발연기.
완전 재밌어. 너 내 편 할래? 자식.
영어
여자야?
예.
아 미안해 미안해.
짜식이라마 미치겠네.
아 미안. 아 미안해 미안. 어, 왜, 왜, 왜.
오빠, 오빠, 그럼 제 소원 하나만 들어주세요.
아 소원 또 오빠라면 소원을 당연히 들어줘야지.
오빠, 여기다 뽀뽀 한번 해줘.
총무 앞으로. 얘들아 뭐라고? 너 때문에 나 지금 머리 이상해졌어. 그건 그렇고 넌 여고생이야. 네가 왜 오빠한테 뽀뽀를 해달래?
그 여자니까 준호 오빠한테 뽀뽀 받고 싶지.
그래, 넌 여잔데 여잔데 뽀뽀를 하면 좀 그래.
뭐가 그래? 여자한테 받을 수도 있지.
아 그래, 너 여잔데 준호 오빠랑 이렇게 좀 하면 이상해.
뭐가 이상해?
아, 해봐, 해봐, 해봐.
뽀뽀라. 너 여자 맞아?
네. 아, 아, 여자예요.
여고생을 시켜.
깨르르 깨르르.
오케이 오케이. 야, 뽀뽀해준다.
네.
뽀뽀하는 대신 인터넷에다가 준호 오빠 되게 착하고 매너 있다고 막 인터넷에 막 올려줘요.
네. 어, 당연하죠. 왕착함. 특별 준호 왕착해.
야, 무슨 요새 여고생이 왕착하. 어느 시대 여고생이야.
아 진짜 못하겠다.
마, 어. 내가 너보다 형이야.
총무 앞으로.
어. 아.
넌 여고생이야. 네가 왜 형이야? 정신 못 차려?
아유 말렸다 말렸다. 야 얘들아 나 이제 싸우지 말고 나 이제 생방송이니까 빨리 가봐.
아니 아니 아니.
어, 오빠, 잠깐만, 오빠, 잠깐만.
어, 아 니네 진짜 무서워 정말. 아,
오빠 힘세야 좀.
야, 야, 야! 오빠, 오빠 잠깐만요, 오빠 잠깐만요, 오빠 잠깐만요.
어, 가지 마.
오빠 오빠 가기 전에요, 오빠 가기 전에 오늘 특별히 우리 오스카 오빠와 준호 오빠를 위해서 응원곡 준비했어요. 응원곡. 얘들아 잘 봐, 잘 봐, 응원곡. 이렇게 하는 거야, 이따가. 준비 시작. 오스카 오빠와 준호 오빠를 사랑해요. 알았지? 알았지?
나도 하는 거야?
야, 잊지 않았어? 네. 야, 우리 오스카 오빠, 준호 오빠 컴백 아주 성공하라고 응원곡하고 마무리한다. 자, 손 이렇게 하고 준호 오빠도 해요.
오케이.
자, 큰 목소리로 시작. 오스카 오빠를, 준호 오빠를 사랑해요. 오빠 사랑해요.
다시 한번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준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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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준호.
아, 우리, 아, 자, 사진 찍으시면 안 돼요, 여러분. 네. 사진 찍으시면 안 되고, 잠시 우리 웃찾사 방청객분들에게 한 말씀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짧게. 자, 사진 찍으시면 안 됩니다. 예.
예, 어, 이렇게 웃찾사 무대 영광스럽게 이렇게 또 한 코너를 장식해봤는데 여러분 어떠셨어요? 감사합니다. 네, 항상 이렇게 멋지고 열심히 만드신 우리 개그맨 어, 언니 오빠들을 위해서 박수 한번 부탁드립니다. 남은 재밌게 보시고요. 전 들어가 볼게요.
네, 다시 한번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아 매너가 너무 좋으시네요. 네.